아까 낮에 하나의 막공을 했고요. 오늘 저희로 두 번째 막공을 합니다. 이렇게 가득 궂은 날씨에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 말씀 먼저 드리고 싶네요. 그럼 배우들의 마지막 인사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할까요?
제일 먼저 하겠습니다.
영빈이가 먼저.
일단 제일 먼저 감사드립니다. 일단 여기 계시지 않은 분들은 제가 차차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릴 건데, 일단 지철이 형, 제가 공연하면서 정말 듬직하게 믿고 그냥 제가 좀 부족하더라도 믿고 할 수 있게 저를 잘 이끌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 자리라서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정말 꼭 이 말을 하고 싶었고요. 그다음에 유동이 형, 이 들라이를 준비하면서 연출님과 조연출님을 빼면 제일 많이 형이랑 통화하면서 도움을 청하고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영광이었고 감사하다는 말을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런 훌륭한 극에 존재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요. 그럴 수 있게 도와주신 라이브 대표님과 WK 대표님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진짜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요. 제가 죄송해요. 너무 시간을 끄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제가 작년이랑 재작년에 너무나 사랑하는 할머니 두 분을 보냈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살아계실 때 찾아뵙지 못했는데요. 이 정도 응원받고 사랑받는 작품에 참여했다는 것만으로 나중에 할머니를 만났을 때 나 이렇게 응원받고 사랑받는 작품 하려고 바빠서 못 갔어 라는 핑계를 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핑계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서포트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저 랭보 역의 손유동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갑작스럽게 다시 돌아와서 다시 돌아올 수 있었어요. 네. 제가 다시 랭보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랭보를 보내줬었는데 이렇게 다시 바로 하는 바람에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이전 시즌보다 더 자유로운 마음으로 그 전에 마지막 인사드렸을 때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랭보를 하면 되게 자유롭고 이런 마음으로 뛰놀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다고 했었는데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하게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랭보를 하고 나면 굉장히 힘든데 <laughs> 그만큼 또 후련하기도 하고 그만큼 자유로운 기분을 만끽하고 가는 것 같아서 에너지도 더 얻는 것 같고 <clears throat> 일단 먼저 강병원 대표님, 라이브 강병원 대표님, WK 김수로 대표님, 외 김보람 제작 대표님, 외 WK 식구들, 그리고 우리 모든 상주 스태프들, 연출님, 연출부 다 너무 감사드리고 이번에 지철이랑 함께 무대를 하면 굉장히 마음이 편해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기도 하고 정말 배우로서 되게 존경하는 선배인가? 아무튼 비슷한가? 어쨌든 배우로서도 되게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고 그래서 지철이랑 마지막을 하려고 생각해보니까 저의 랭보의 첫 시작이 또 지철이와 함께 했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오늘 매장면 매장면이 되게 뭉클하고 연습 때 했던 거 저번 시즌 처음 준비할 때부터 생각이 막 나면서 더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빈이도 같이 하면서 너무 저도 많이 배웠고 너무 같이 행복했는데 그렇게 얘기해줘서 너무 고맙고 일단 오늘 아까 말했던 것처럼 너무 날씨가 오락가락하고 비도 오고 하는데 이렇게 꽉 자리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떻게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하는데도 이렇게 끝날 때 되면 더 잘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아쉬운 마음과 죄송한 마음들이 막 복합적으로 섞여서 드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clears throat> 랭보라는 작품은 앞으로도 계속 될 거니까 끝까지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말을 많이 <laughs> 한 것 같은데 그만큼 저도 아쉬운 것 같아요. 내일까지 계속 되니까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서 앞에 두 분이 제작사 스태프분들에 대한 감사 인사를 보냈기 때문에 대체를 하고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 공연을 하면서 느꼈던 점을 무대 위에서 얘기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22년도에 제가 베를렌느라는 역할을 제 나이에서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도 기회를 주셨고 형들을 보면서 그리고 조금 더 많이 노력을 해서 이 배역을 참여했었는데 벌써 25년도네요. 저의 캐릭터 나이에 대한 폭을 처음으로 넓혀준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캐릭터고요. 그리고 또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줬던 작품이었습니다. 바로 돌아와서 또 이제 언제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 얘기를 꼭 무대에서 하고 싶었어요. 베를렌느라는 캐릭터를 정말로 사랑했고 너무 많은 추억이 있어서 베를렌느에게 좀 고맙다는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처음에 영화를 봤었을 때 충격은 잊혀지질 않지만 대본으로서 존재하는 베를렌느에 대해 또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앵콜 공연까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줄은 솔직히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너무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관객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2년, 3년 또 그런 텀이 오겠죠. 그때까지 계속해서 저희 뮤지컬 랭보 사랑해 주시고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하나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잠시 기억이 안 나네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작품에서 담고 있는 그렇다 하더라도 계속 걸어가는 그런 주제를 잘 가지고는 계속해서 배우 생활 이어나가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포토타임?
포토타임 한번. 포토타임?
어떻게 할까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올려서 찍을까요?
좋아요. 랭보 스팟에서 한번 가고.
랭스에서 한번 일로 와.
같이.
오늘 떨어뜨렸다면서요?
글쎄요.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스팟 옮길까요?
네. 자, 올라오세요.
제가요?
네.
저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앉으세요.
제 자리는 여기.
앉아. 됐죠?
마지막. <clears throat> 나 생각났어. 생각났어, 진짜로.
우리 조금 예쁘게 하고 있어봐.
자, 이렇게 랭보 엔딩 자세를 한 명씩 해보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아요?
어떤 거?
랭보 엔딩 자세를 한 명씩 하는 거예요.
아, 좋아요. 이거 뿌리면 그 아시죠?
그러면 한 명씩 뿌려드릴게요.
이쁘게 그 연출하는 거. 아, 그 죽는데 오래 걸리지 않나?
괜찮아요. 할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분명히 잘 찍어주셨을 거예요.
됐다. 자, 다음.
세 명이니까 금방 죽네요.
네.
자, 영빈.
제가 하겠습니다.
여기 올라가서 그 있죠. 이거 말고 이거는 시그니처가 아니잖아. 너도 앉아.
우리
나 앉았는데. 아.
하나, 둘. 좋았어.
자, 됐어.
저도 한번.
오케이. 아니야, 너도 뿌려 거기서.
예.
볼까요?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아.
다시 해볼까요?
네, 죄송해요.
안 봤어?
네. 좀 여기 높게 이렇게. 그죠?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왔어요.
자, 라스트.
네. 부탁드릴게요. 좀 높게.
네. 하나.
하나, 둘, 셋.
나왔다. 나왔다. 칼렌더 나왔어. 자, 그만해요. 자, 갑시다.
네, 아유.
자, 진행 보십시오.
네, 이렇게 끝없는 모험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고요. 저희의 모험은 여기까지입니다. 원래 마지막 인사를 강병원 짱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그거 말고 감사합니다 끝내기로 저희가 아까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요?
네, 강병원 짱.
강병원 짱, 김수로 짱, 김수로 짱.
네, 끝없는 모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 다 같이 감사합니다. 아니, 끝없는 모험 함께 해주셔서 다 같이 감사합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좋아요.
네, 김수로 짱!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끝없는 모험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못다한 이야기는 인스타 라이브로 하면 돼요.